9월 20일 오늘 성경통독 본문은 아모스서 5장부터 9장의 말씀입니다. 5장에서 6장으로 이어지는 세 번째 설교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이 호소하는 슬픈 노래, 즉 애가입니다. 하나님은 정의가 마르고 공의가 끊어져 버린 땅 위에서 점점 화려해지는 종교적 행위들은 그들의 가증함을 더할 뿐이라고 말합니다. 마치 썩은 음식물 위에 향수를 뿌리는 격과 같습니다. 악취가 더욱 진동할 뿐입니다. 오히려 영혼 없는 요란한 종교적 행위들보다 하나님의 정의를 샘물같이, 모든 일을 위한 공평한 의를 강물같이 흘러보내는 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분명히 밝혀주고 있습니다. 7장부터는 이스라엘이 받을 심판을 5가지 환상으로 구체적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과거, 현재, 그리고 미래에 대한 진단을 마친 후 하나님은 그들이 돌이킬 것을 권면합니다. 이 5가지 환상은 만약 그들이 돌이키지 않았을 때 직면할 하나님의 진노를 구체적으로 보여주며 경고하는 것입니다. 7장에 등장하는 메뚜기와 불은 폐역한 땅의 파괴를 의미하고 끝에 추가 달린 다림줄은 하나님의 심판이 정확하고 틀림없음을 의미합니다. 이어지는 8장에서는 여름 과일이 가득 담긴 광주리 환상을 보여주고 9장에서는 무너져 부서지는 기둥과 문지방의 환상이 묘사되고 있습니다. 8장과 9장에서 보여주는 이 두 가지 환상은 동일한 내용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날, 곧 끝날이 속히 임할 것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특히 여름 과일 환상에서 하나님은 끝날과 여름 과일이라는 말을 사용하는데 이 두 낱말은 발음이 비슷합니다. 이런 언어 유희를 통해 메시지는 듣는 이들에게 더 각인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언어적인 수사가 아니라 곧 다가올 현실이라는 점이 강조됩니다. 이러한 경고의 메시지는 그 목적이 분명합니다. 듣고 깨달은 백성들이 어그러진 길에서 돌아서게 하는 것입니다. 심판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혹시 완악한 백성들이 돌이키지 않고 진노의 잔을 받는다 할지라도 그 진노는 오염된 백성을 정화시키는 과정이 될 것이며 이 재난 후에 남은 자들은 빠짐없이 모을 것이라는 회복의 언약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아모스 9장 11절부터 15절의 말씀 속에 이스라엘을 향한 5개의 회복의 약속이 선언되어 있습니다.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일으켜 세울 것이며 만국을 기업으로 얻게 하고 풍성한 추수의 날을 맞이하게 할 것이며 또 사로잡힌 자들이 돌아오고 끝으로 하나님이 그 땅에 새로운 백성들을 심을 것이라는 약속이 바로 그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날에 황폐한 땅이 회복될 것이고 그의 백성이 치유될 것이라는 희망을 놓지 않습니다. 이와 같은 하나님의 날을 사모하고 바라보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